그렇지, 요새 다 연결돼서. 연결돼서.
안양천에 달리기 하러 왔습니다. 땀을 빼야 된다 그래서 예, 좀 건강 생활 습관을 한번 좀 바꿔보려고 안양천에 왔는데, 어, 단풍이 너무 멋있어 가지고요. 안 찍을 수가 없네요. 어, 지금 여기는 이제 도림천에서 안양천으로 가는 길입니다. 쪽에 이제 빨갛게 물든 저기 벚나무들이거든요. 벚나무들이 엄청나게 예쁘게 꽃이 핍니다. 장관입니다. 아, 봄에는 꽃으로 마음을 기쁘게 하고, 또 여름에는 시원함으로 기쁘게 하고, 또 가을에는 저렇게 붉게 물든 단풍으로 기쁘게 하네요. 나무가 많이 있고. 아, 정말 예, 여기 오면은 힐링이 쫙 됩니다. 오늘 아, 지금 봐서 오 킬로미터를 뛸지 십 킬로미터 돼 있고, 예, 저기 억새는 하나씩 다 갈라져 있죠. 예, 이렇습니다. 아유, 단풍이 절정입니다. 아, 무리입니다. 찔레나무 엄청 많죠? 또 갈대이고. 아, 멋집니다. 운동하러들 많이 나오셨네요. 여기는 예, 운동하는 곳입니다. 거의 아, 달리기 하시는 분도 있고, 저도 달리기가 심장 혈액순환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래서 걷기만 했는데 달리기를 하러 왔습니다. 한 주 삼 회 정도 계획하고 있고요. 음, 몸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예, 해보겠습니다. 제가 여기서 오 킬로미터 뛰고 합니다. 오 킬로미터 삼십칠 분 걸렸습니다. 오 킬로미터 뛰고 점점 나아지겠죠? 오늘은 아무 준비 없이 나와가지고 콧물이 나와서 어, 힘들었습니다. 예, 다음에는 조금 더 준비 잘해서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내일 또, 어, 올 생각입니다. 아, 근데 몸이 너무 개운해요. 오랜만에 땀 흘렸네요. 제가, 어, 소시적에 십 킬로미터 도전해서 오십칠 분에 완주했는데, 그래도 그, 그 기억이 몸에 남아 있었던지 아무튼 네, 잘 뛰었습니다. 어, 오늘 화이팅! 여러분도 화이팅!